안녕하세요. 감동일보입니다. 후진 기어로 변속 시에 백미러를 아래로 향하게 하면 주차를 할 때 주차선이 보여 정확한 주차가 가능한데요. 변속기를 후진으로 놓았을 때 백미러를 아래로 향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운전석 왼쪽에 있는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운전석과 동승석의 백미러를 조절할 수 있는데, L 또는 R 버튼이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후진 기어를 넣으면 백미러가 아래로 향합니다. 운전석 쪽 백미러를 현재 설정되어 있는 상태보다 더 아래로 향하게 하려면 L 버튼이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 더 아래로 향하며, 반대로 아래쪽으로 향하는 각도를 작게 하려면 위쪽 방향키를 누르면 됩니다. 조수석 쪽 백미러를 조절하는 경우에는 R 버튼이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방향키를 눌러 동일하게 조절하면 됩니다. 변속기를 후진으로 놓아도 L 또는 R 버튼이 눌러져 있지 않다면 백미러는 아래로 향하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. 후진 기어로 변속 시에 L 또는 R 버튼이 눌러져 있는지에 따라 백미러를 아래로 향하게 할 수도 있고 그대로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방향키를 이용하여 백미러를 본인에게 맞게 시야각을 적절히 조절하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 백미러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